네, 오늘도 QM3는 솔라이텍에 방문을 했습니다. 지긋지긋할 정도로 고장나는데 지금 몇천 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저희가 한 달에 한 50에서 70대 사이, 요거를 지금 한 5년째 하고 있으니까 네, 그 정도 되겠죠. 오늘도 뭐 네, 여지없이 블랙아웃. 택배로도 지금 하나 와 있고, 네, 이렇게 또 수리하러 오셨고. 자, 뭐 증상은 똑같아요. 화면 안 나오고 거의 먹통 증상이 뭐 한 8, 90% 이상인데, 네, 수리도 간단합니다. 근데 와, 유튜브를 <laughs> 제가 보고 정말 네, 한국 사람들 천재인 건지 바본 건지, 네, 뭐 수리하는 방법이라 그래서 인두기로 지져요, 뭐 드라이기로 해요. 네, 그게 그렇게 수리가 될 거면 저희가 지금 여기서 영상 촬영하고 이 짓도 안 하죠. 네, 말 같지도 않은 수리 방법으로 수리하시면 뭐 몇 개월이나 잘 쓰실까요? 네, 데미지 다 먹어서 나중에 기계 망가져서 수리 안 돼요. 그러니까 아예 버려야 되는 상황들 발생하니까 뭐, 네, 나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하시면 해보세요. 네, 저희를 만나셔서 기계 바꿔야 됩니다라는 얘기를 들으시게 될 겁니다. 이거는 장비가 일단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정확하게 CPU를 교환해야 되는데, 뭐 이게 부품을 뭐 뗐다 붙였다 하는 부품이 아니라서 굉장히 여러 가지 작업들이 들어가요. 약품 처리도 해야 되고, 클리닝도 해야 되고, 뭐 또 히팅도 해야 되고, 여러 가지 작업들이 들어가는데, 그런 거 없이 그냥 그렇게 간단하게, 네, 야매로 수리하시면 분명히 기계 바꿔야 되는 상황들이 벌어집니다. 혼자서 그런 거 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지 마세요. 저희는 그런 거 수리 안 해요. 네, 수리해서 속 썩는 거보다는 수리 안 하고, 그렇게 하신 것들 다 표가 납니다. 네, 보면 알아요. 저희가 많이 해봤기 때문에. 제대로 수리하세요. 뭐 차 잠깐 꺼져서 들어오게 한 다음에 빨리 팔아서 나는 나 몰라 하실 거 아니고, 계속 운행하실 거면 제대로 수리하셔야지 그나마 고장이 덜 납니다. 안 그래도 불량이 많은 제품인데 그렇게 수리하시면 100% 재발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탈거해서 수리할 거고요. 뭐 택배 보내주셔도 수리 가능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직접 오시기 어려운 분들 떼서 택배로 보내주세요. 탈거 영상은 제 유튜브 채널, 뭐 제 블로그에 수도 없이 올라와 있으니까 보시고 참고해 주세요. 자, QM3 네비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소리 잘 나오고 있고요. 내비게이션도 잘 실행되고요. 네, 후방 카메라까지, 뭐 나머지 기능들도 모두 다 정상 작동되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직접 오시면 저희가 기능들 다 점검하고, 네, 출고하고 있고요. 혹시 직접 오시기 어려워서 택배로 보내주시는 분들도, 네, 저희가 기본적인 기능들 다 점검합니다. 단지 이제 SD 카드가 저희한테 없기 때문에 그 카드 내비게이션 관련된 부분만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.
방문해 주시거나 택배 보내주시면 택배는 왔다 갔다 날짜까지 해서 3일, 그 다음에 방문해 주시면 1시간 반 정도 내외로 수리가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QM3 네비게이션 수리 전문회사 영등포 솔라이텍에서 깔끔하게 수리해드렸습니다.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